아하, 에이디다. 이 새끼 근본이 뭐야 이 새끼. 돌아가버려. 좀 돌아가 내 기억이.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길거리에서 예전만큼은 볼 수 없는 브랜드 아디다스. 아디다스에서 예쁜 신발 사려면 어떤 거를 구매해야 될까? 라는 생각에서 시작되는 컨텐츠입니다.
Fit the size.
첫 번째로 슈퍼스타, 가젤, 캠퍼스 같은 좀 아디다스에서도 빈티지한 무드로 나오는 신발들이 점점 예뻐 보이고 있거든. 형이 저번에 말했잖아. 옷에 오랜 시간 관심을 꾸준히 가져오는 사람들은 뭐가 예뻐 보인다 하면은 그게 유행이 된다고. 왜냐면 그게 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위에서 다 그렇게 판을 짜버려. 많이 노출되고 예쁜 이미지가 자꾸 노출되다 보면은 이렇게 나도 모르게 거기에 스며들어가지고 아 이게 예뻐 보인다고 입기 시작하고 신기 시작하면 그게 또 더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위에서 이 새끼들이 날 꼭두각시처럼 이렇게 조종을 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아디다스 슈퍼스타라든지 아니면 캠퍼스, 가젤 이런 신발들이 예전만큼은 조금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 지금 아직 대중적으로 신기에는 시기상조인 것 같고 내년쯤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을까 싶어서 미리 이 컨텐츠를 이렇게 찍어 놓는 거야. 그러면 화면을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선생님들. 예. 코디를 보기 전에 여기 컬티즘에 아디다스 오리지널 빈티지 막 이런 거 예쁜 것들 많더라고. 이거 한번 훑고 지나가 보자고. 이런 것들 예쁘잖아. 여기 좀 이렇게 특이한 거 몇 개 팔고 있는데 가격대가 뭐 10만원대 이 정도 하고 있거든. 이거는 거의 뭐 가젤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그런 디자인이라고요. 이런 거 구매하면 좋다고. 이렇게 검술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베이지 컬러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코르크로 들어가거나 이런 게 빈티지한 무드를 확 살린다니까. 여기는 또 IM샵인데 피터슨 스투프 제품 보면은 여기 이제 코르크로 이렇게 제작을 해. 가격이 장난 아니지. 나이키 에어포스를 업사이클링 한다고 해야 될까? 69만 3천원. 아, 가격이 상당히 야매대입니다. 이런 것도 보면은 디테일이 빈티지한 무드가 아예 그냥 살아버린다고. 이 슈퍼스타가 오래된 디자인을 계속 지금까지도 가져오면서 판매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신발을 리사이클링 해가지고 만드는 빈티지한 감성이 가득 담긴 이런 신발들도 좀 여유가 된다면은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이거 69만 3천원 주고 구매하기에 굉장히 야매대야. 대가리가 이상해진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빈티지한 감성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는 피터슨 스투프 이런 감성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도 한번 좀 느껴보면 괜찮지. 근데 나는 아직 느낄 준비는 안 됐어. 이거를 69만 3천원 주고 구매를 한다? 아하, 그거는 살짝 좀 말이 안 됩니다. 옷을 입을 때 항상 고민하는 게 남들과는 다른 스타일링을 연출하고 싶다잖아. 근데 신발만 이렇게 좀 남들이 안 신는 거, 많이 안 찾는 걸로 바꿔줘도 전체적인 무드가 확 달라져 버려가지고 너희들이 원하는 유니크한 코디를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요즘에는 길거리 지나다니다 보면 아디다스 신발 흔히 보기 쉽지 않잖아. 그냥 기껏해야 슈퍼스타 정도? 여기 컬티즘에는 아디다스 빈티지한 제품들을 좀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오즈위고나 아니면은 이런 것들 있지. 굉장히 빈티지한 아디다스 신발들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면은 뭐 나쁘지는 않겠다. 하지만 이거는 정말 구리게 코디를 하면은 아 느낌 못 살릴 수도 있어. 이런 것들 하나씩 가지고 적재적소에 신어주는 거야. 뭐 이제 코디를 보자고.
Fit the size.
청청흑 청청 오라이 이런 이제 청청에다가 웬만하면 독일구 신고 웬만하면 더비 첼시부츠, 뉴발란스, 나이키, 아식스 이런 거 신잖아. 아, 됐습니다. 나는 아디다스로, 에디다스로 가겠습니다 하고 이제 이렇게 입어주는 거야. 괜찮지 않습니까? 깔끔하니? 아주 좋습니다. 5 누영누영. 아, 야, 얘는 아이돌이야 뭐야. 야, 슈퍼스타 아디다스 얘한테 이거 슈퍼스타 한 장 줘야 된다. 이 사진 보고 슈퍼스타 구매하고 싶은 욕구 샘 솟는 애들 10명 이상이야. 솔직히 말하면은 슈퍼스타가 또 시티 보이 코디에도 정말 잘 어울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즘에 많이 안 찾지만 한두 개 정도는 영입해 두면은 쏠쏠이 신는다. 주말 데일리로 아, 뭐 살지 모르겠다 하면은 그냥 이 흰 색깔 슈퍼스타 가져오는 거 나쁘지 않거든. 이렇게 신발들이 유행 안 할 때는 막 할인 여기저기서 때리고 막 아울렛에서 돌고 막 이러는데 유행을 하기 시작하잖아. 그러면은 값이 막 더 붙어. 정가 이하로는 사기 힘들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유행이 올 것 같다. 그 전에 하나쯤 딱 이제 편하게 구매해주는 게 좋아. 막 7, 8만원, 6만원 막 이렇게도 판매하는 데가 있거든. 내가 옛날에 아디다스 슈퍼스타를 3만원에도 판매했던 적이 있어서 사람들이 너무 안 찾았을 때는 그럴 때 이제 여윳돈 있다면 하나 구매해두고 시간 지나가면서 aging 먹어가면서 막 이렇게 더러워지면서 빈티지한 느낌 살아나면서 그렇게 이제 신는 게 명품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빈티지 신발에 1년 전만 해도 아디다스 신발 굳이 너무 예쁜 신발이 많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그 예쁜 신발을 너무 많이 신기 때문에 비주류를 찾는 거야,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아디다스를 찾는 사람들도 점점 많아질 것 같아. 피터팬 요런 거, 요거 좀 독특한 슈퍼스타네. 나이키 당첨 안 돼서 삐져서 아디다스로 <laughs> 꽁 대신 닭이야 뭐야 이 새끼. 많은 사람들이 슈퍼스타를 찾고 스탠 스미스를 찾고 가젤을 찾고 캠퍼스를 찾다 보면 또 이제 막 유행하던 사람들이 또 이제 길거리에서 너무 많이 발견된다. 그럼 또 다른 신발을 찾아. 그때 시기 잘 맞춰서 신발 사업하면은 아주 뭐 그래도 쏠쏠할 거예요. 혼자 찍기 어려워. 시티 보이 도전 히히하히히호. 지금부터는 이제 아디다스 캠퍼스나 가젤 이렇게 보여줄 건데 기본 쉐입이잖아. 근데 이거를 그냥 반스 컨버스로 안 가고 에디다스로 가겠다. 에디오스 그런 느낌. City boy look. 이 시티 보이에 특히 캔버스랑 가젤을 많이 신더라고. 그래서 요즘에 조금 더 찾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좀 이제 얄쌍한 쉐입에다가 그냥 딱 심플하잖아. 그냥 나이키의 big swoosh 로고라고 보면 돼. 그냥 신발에다가 삼선 이런 코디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하이 없어서 단품 매치. OAM Factory. 아우 좋아요. OAM Factory high는 이제 재발매는 없습니다. 아, 가젤 예쁘다. 나 진짜 옛날에 직구 이런 것도 잘 모르고 고등학생 때는, 그때는 지금처럼 막 쇼핑 이런 게 발달이 안 돼 있어가지고 매장 가서 샀었거든. 나는 그때 매장 가서 신발을 구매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나 같은 왕발은 신발 신는 게 많이 없었습니다. 아디다스 가젤 하나 샀었는데 발이 막 구겨져가지고 막 꺾어 신다가 그 위에 내 발 모양대로 자국이 남아있어. 그 신발 아직까지 집에 있어. 신발 오래 안 신으니까 누렇게 막 변색돼가지고 신발이 막 이렇게 쪼그라들더라고 가죽이. 가젤을 보면 그때가 생각납니다. 딱 이 컬러였는데 배 아픈 건 안 해요. 심플하게 신고 아디다스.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청개구리 기질이 있어. 대중들이 다 yes 할 때 나 혼자 No no 하면서 다른 신발을 찾는, 어떤 신발을 신어도 다 잘 어울릴 코디인데 여기 아디다스를 조져버렸습니다. 무심하게요, 새끼야 새끼야. 165cm의 아디다스 가젤 코디. 근데 가젤이 굽이 아예 없는데 신경 안 쓰고 입는 게 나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아, 나 키 165? 어쩌라고. 깐지 갬성으로 으뜨게 Let's get it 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이렇게 담백하게 입어버렸잖아. 아, 가젤 잘 어울린다. 오늘의 무난맨 건씨. 이거는 아디다스 독일군이지. BW 스포츠. 쉐입이 조금 뚱뚱하고 꽉끈이 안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originality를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쉐입에 혹은 꽉끈에 집착하는 사람 아니면은 가성비로 아디다스 독일군 가는 것도 좋아요. 무채색 데일리로 개포동 인성킹. 이 친구도 이제 BW 스포츠 이렇게 신었는데 2년 전만 해도 아디다스 독일군 신었다 그러면은 이 새끼 뭐 그냥 싼 거 신었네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아디다스 독일군 신었다 그러면은 이 새끼 근본이네 이렇게 돼버린다니까. 가성비로는 난 가장 괜찮은 것 같아. 사이즈는 5에서 10 정도 up해가지고 여유롭게 신는 게 좋다. 아이디도 아디다스고 인생 자체도 아디다스. 10년 전 사진 아닙니다. 최근 사진이에요. 예, 선생님. 이분은 이 세계에 빠져있는 거야. 레트로한 느낌. 유로파 막 이런 막 저지 같은 것들 입어주고 아직 부추꽃으로 조집니다. 와, 진짜 유니크한 사람이다. 이분 나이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37. Timeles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제 형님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선생님. 예. 타미, 아디다스, 아, 이런 거는 말 안 된다 솔직히. 아니 형님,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멋있는데 형님이 결혼을 했는지가 궁금해. 결혼을 안 하면은 이런 스타일링 하기 쉽지가 않거든. 하지만 결혼을 하면은 내가 입고 싶은 대로 입을 거야 하고 이제 Let's get it 해버리는 그런 마인드 아주 좋습니다. 가끔씩 이 형 사진 보면은 10년, 15년 전 그때로 돌아가버린 아디다스에서는 이분 한번 모셔가지고 어디 한번 풀세팅 한번 해줘야 돼. Back to the Future 느낌으로다가요. 어쩜 살아가다 보면 한 번 다 찾은, 와, SG 워너비의 Timeless? 어쩜 살아가다 보면 그대 기억이 바로 베이비. 닉네임 아디다스 검색해서 이 형님 게시글 보면은 갬성으로 아디다스 매니아의 시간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예.
Fit the size.
이렇게 아디다스 신발을 쭉 봤는데 내가 학창시절 때 정말 좋아했던 신발이 아디다스 스탠 스미스거든? 근데 그때 디자인들이 유행에 따라서 변하지 않고 12년 이렇게 지난 지금에도 똑같은 디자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 신발들은 유행이 돌고 돌아요. 그때그때 유행에 맞춰서 나오는 신발들보다 유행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계속 만들어내. 사람들이 많이 찾던 안 찾던 계속 그냥 만들어내는 거야, 주구장창. 이런 신발들은 나중에 좀 후에 가면 항상 인정을 받더라고. 그런 의미에서 요즘에 내가 아디다스 슈퍼스타가 굉장히 사보고 싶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줘서 고맙고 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눌러줘도 괜찮잖아. 새끼야 끼우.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